자, 그 다음 디펜더로 한번 넘어가 보죠. 느와르 코르네. 느와르 코로? 에? 아니 저런 별명이 있었어? 아, 코로나라고 불러? 느와르는 그냥 앞에 세 글자 줄인 건데 뭐 그렇다고 합니다. 처음 듣네요. 그 다음은 이제 쿠오라. 쿠오라가 이제 거북이랑 구모라. 뭐 설정이 얘가 거북이여서 거북이라고 부른 것 같고, 구모라는 내가 처음 듣는다. 근데 얘도 뭐 거북이 구모라라고 부르는 경우는 뭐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그냥 쿠오라라고 부르지. 구모라 같은 경우에는 보자. 구모라는 굼과 함께 초반 플레이를 책임지게 되는 디펜더이기 때문에 둘을 묶어서 부르며 생긴 별명이다. 보면은 스타트 오퍼로 디펜더에서 이게 참 국밥이긴 하거든요. 지금도 덱풀 빈약하면 얘네 둘 GOAT긴 해서 디펜더 딱 얘네 둘 있으면 진짜 생 뉴비는 뭐 든든하지. 그래서 구모라 뭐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조합 때문에. 그 다음 바로 굼. 느금 <laughs> 구모라 식인곰. 너가 굼 없지? 뭐 여튼 뭐 그런 별명 있다고 하네요. 식인곰은 그러니까 로사랑 같은 스토리 나오는데 거기 스토리 보시면 알게 됩니다. 스토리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별명. 그러니까 뭐 굼도 그냥 뭐 구미베어를 좀 쓰지 않나. 그래도 구미베어는 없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다음 리스캄. 자, 리스 감자는 뭐야? 전기감자 배터리. 전기감자 배터리라고 많이 부르지 리스감자는 처음 듣네요. 이제 전기감자도 똑같이 아까 그 메테오 감자, 회오리 감자랑 똑같이 그런 별명입니다. 일러스트가 같은 분이라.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능 때문에 요 첫 번째 재능이 이제 맞을 때마다 배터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라고 좀 부르기도 해요. 그 다음 이제 애쉬락. 자, 회색이. 불꼬리가 이제 애쉬락 부를 때마다 회색이라고 하죠. 실제로 불꼬리 대사에도 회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별명이 있고, 헤비레인, 얼룩말딸은 뭐요? <laughs> 아니, 나 이런 별명 처음 듣는데? 아니, 실제로 이렇게 부르나? 얼룩말 플러스 말딸. 가끔 포고라고 부른다. 아, 헤비레인이라. <laughs> 뭐 여튼 일단 그 다음은 호시고마. 정말 유명하죠. 호구마. 이름 세 글자를 줄인 별명. 호시식으로 부르지 않고 호구마라고 불리는 이유는 호구밈을 살리기 위해서로 보인다. 에? 시만 빼도 호구마잖아. 그래서 호구마라고 좀 자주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리아. 아, 이건 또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사리아는 딱 칼슈마 펀치. 이거는 진짜 많이 칼슈마 많이 쓰긴 한데 고급굼이랑 사는 액은 애사도 뭐 들어가기도 하죠. 고급굼 같은 경우에는 뭐 옛날에 썼던 것 같은데, 근데 요즘에는 뭐 그녀 때문에 조금 입지가 아무튼 얘 스킬 자체가 3스킬에 칼슈마라고 딱 애당초 명칭이 되거든요. 칼슈마라고. 실제로 아츠 쓰는 것도 설정이 뭐 에나벨인가 무슨 칼슘을 뭐 어찌저찌 해가지고 그걸로 뭐 둘러서 팬다 라는 컨셉이기 때문에 칼슈마 펀치 좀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머지 잘 모르겠다. 자, 그 다음 니엔 할매. 이거는 그 맥주 이름이겠죠? 예, 맥주 이름일 겁니다. 설정상으로 1000살이 넘는 오퍼레이터인 점에서 붙여진 별명. 여러 유저들이 원성을 사는 맥주 이름이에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유네티스. 왜 웃음이 나오지? <laughs> 최근에 한번 얘 때문에 제가 피를 좀 봤죠. 최강 결전자. 그래, 뭐 더 있죠. 뭐 응내기, 뭐 최강 결전자. 이 약간 좀 옛날에서 멈춘 것 같습니다. 일단 유넥티스 뭐 별명 유넥은 이제 줄임말. 주마마 같은 경우는 본명이 이제 좀 약간 특이해서 주마마라고도 자주 부릅니다. 건담은 이제 세 번째 스킬 썼을 때 변신한 걸 따서 건담이라 부르고, 그 다음에 직군 특성상 이제 결전자라는 직군 때문에 최강 결정자라고 부르는데 약간 좀 돌려까기예요. 이론상 강한 거지 거기까지만 얘기합시다. <laughs> 근데 주마마라고 좀 많이 부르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건담이랑. 그 다음은 이제 블레미샤인. 뭐 별명 바로 생각나죠. 블레미샤인 하면. 마리아, 응애, 응애기사, 엽떡 마라탕은 뭐야? 마리아는 본명, 응애기사는 블레미샤인의 스토리상 갓 데뷔한 신인 기사에다가 조피아나 마가렛에게 보살핌 받는 듯한 묘사가 많이 나와서 응애나 아기, 이건 뭐야? 응애나 아기 뒤에 이거 XS는 뭐예요? 민가 엮인 별명이다. 뭘 맞았나? 자, 더 줄여서 아예 응애라고 부르기도 한다. 엽떡 마라탕은 마리아 니어 스토리에서 무에나가 기사 스포츠 참여를 제재함에도 마리아가 스포츠 참여해서 고생한 행적을 3초 카드로 엽떡이나 마라탕 같은 <laughs> 식을 사 먹는 것에 빗대어서 생긴 별명. 이건 처음 들었는데 뭐 블레미샤인 부를 때는 이제 응애기사라고 많이 하죠. 다음은 머드락. 자, 머드락 이암 돌진따 꺼드락. 예, 약간 좀 뇌에서 필터링 좀 거쳤어요. 예. 자, 머드락은 이제 사전적 의미 이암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자기가 만들어낸 암석을 거인 친구라고 하기 때문에 사람 친구가 없어서 돌멩이를 친구라 부른다. 돌찐따라고도 부르기도 한다. 그 뒤는 이름과 인터넷 샬라샬라. 꺼드락 드립은 어드럭 대다. 그렇다고 합니다. 뭐 머드락은 꺼드락을 좀 많이 쓰긴 하죠. 돌찐따나. 그 다음은 혼. 금무라 대빵 리타는 뭐야? 금발 호무라라는 별명 때문에 금무라라는 별명이 붙었다. 블레이저 닮아서. 대빵은 이제 백파이프의 대장인데 백파이프가 실제로 혼 부를 때 대빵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별명 생겼고, 리타는 이제 본명, 스킨이 나온 다음에 귀엽고 띨빵한 모습이 강조될 때 주로 부르는 별명. 요 스킨이 조금 그 기절 모션이 있긴 한데 그거 때문에 본명을 부르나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다음 페넌스. 자, 판사님. 이것도 시라쿠사인 스토리 보면은 나오는데 거기에서 페넌스 직업이 실제로 판사님입니다. 그냥 그래서 그냥 판사님이라 불러요 우리는. 제시카 더 리버레이티드 별명 큰 시카, 빵 시카. <laughs> 아이 빵시카라고 부를만해. 보면 뒤에 배경 터졌잖아. 뒤에 빵 하고 터졌죠 보면. 그렇습니다. 봐, 유리 깨진 장면이나 보면은 빵 하고 터진 것 때문에 그래서 생긴 별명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은 이제 슈. 아니 어떻게 저게 <laughs> 논입니다. 논. 자, 뭐 논 플러스 쌀도 있긴 한데 쌀은 왜 없지 여기에? 자, 농사꾼 쉐이라고 이제 논이라는 별명이 붙었다. 주로 논크크 밈을 논크크로 바꿔서 쓰는 식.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디펜더는 여기까지. 별명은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캐스터로 한번 넘어가 보죠. 아, 근데 생각보다 많네요 이거. 클릭.
인방충? 카샤는 뭐야? 설정상 영상과 촬영과 편집을 즐겨하면서 붙여진 별명. 아니 인방충이 어때서? 라고 하면 안 되나? 그렇다고 하네요. 어허, 내가 지금 방송을 한 사람인데. <laughs> 인터넷 방송이 어때서? 헤이즈, 코타츠. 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이게 진짜 별명이 참 희한하게 붙여진다 진짜.
こたつ。こたつはどこ？
아, 근데 실제로 코타츠라고 부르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얘는. 근데 뭐 얘를 안 쓰긴 하는데 요런 별명도 있다. 잠깐만. <laughs> 다음에 별명이 좀 심상치 않은데? 아니 외계인? 좀 그레이 쉑이야. 그레이 쉑. 외계인이란 별명은 일단 들어본 적은 없긴 한데 뭐 납득이 되네요. 얼굴에 불쾌한 골짜기를 일으킨다는 악평이 있어서 생긴 별명. 아니 뭔가 좀 그래. 아니 봐봐, 뭔가야. 아, 이거 스킨은 좀 사기친 거고. 아, 뭐 여튼 그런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 이제 아미야. 이 또 주인공은 봐줘야 되거든. 당끼, 당나귀, 사장님, 도넛 메이커. <laughs> 여기서 나오죠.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예. 당끼. 토끼 종족인데 귀가 조금 모양이 당나귀 같아서 이제 당나귀 플러스 토끼를 합쳐서 당끼라고 부른다. 덕분에 커뮤니티에서 아예 당나귀라고 부르면서 쿠란타로 취급하는 중. 물론 귀엽거나 섹시한 2차 창작이 나오면 죄다 태세 전환해서 토끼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게 전통 패턴. 아, 그래요? 또한 나이가 어려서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는 입장이지만 총괄하는 입장에다 얼굴마담이다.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이라고도 불린다. 자주 부르죠, 사장님이라고도. 진짜 아미야가 별명이 전부 다 좀 잘 쓰는 것 같긴 해. 그 다음에 이제 도넛 메이커 같은 경우에는 도넛 장인 이런 게 스토리에서 아츠로 이제 적들의 복부를 뚫어서 죽인 것 때문에 붙은 별명이다. 구멍 뚫린 적을 도넛으로 이제 딴 데서도 많이 쓰네요. 나이야, 올마이트, 그렇다고 합니다. 명일방주. <laughs> 잠깐만, 이게 도넛 당한 리스트야? 어? <laughs> 아, 이 뭐야 이게? <laughs> 피콜로 대마왕, 자봉! 아니, 아, 이건 설마 마광광살포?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딱 하나 아미야. 이제 뭐 배 뚫려가지고 도넛 모양이 돼가지고 그런 뭐 별명이 있다. 도넛 메이커. 아미야는 요거 4개 다 좀 잘 쓰긴 해요. 자, 그 다음 이제 나이트메어, 나이트메어, 나이트메어. 자, 뭐 얘도 글자 줄여서 남해 혹은 악몽이라고 하는데 악몽이 별명 붙은 이유는 제가 잘 몰랐는데 악몽과도 <laughs> 같은 성능 탓에 이름 그대로를 해석해서 악몽이라고 부른다. 그냥 이거 나이트메어가 악몽 뜻이긴 한데, 아, 악몽과도 같은 성능 탓에 이게 또 추가가 된 거야. 네, 좀 약간 스킬이 보면은 이게 좀 이상해 보면. 즉시 공격 범위 내 3명의 적에게 악몽 효과를 부여한다. 적의 이동속도 마이너스 60%, 적이 이동할 때 거리에 비례해서 true damage를 준다. 근데 적의 이동속도가 감소된다. 심지어 <clears throat> 자, SP가 30인데 자동 발동이에요. 그 다음 이제 뭐 스카이파이어, 뭐 불감자, 천화, 천단또, 천붕이 뭐 많긴 한데 초창기에는 이제 인기 있던 캐릭터인데 이게 일단 천화 같은 경우에는 중국명인 천화 그대로 부른 별명. 불감자는 아까 또 같은 일러스트가 그린 겁니다. 감자 5인방 중 하나예요. 예, 불감자. 불 쓰기 때문에 불감자.
천붕이는 뭐 요렇다고 하는데 이건 나 잘 모르겠다. 저패밈이 성행했다고? 예? 천단 또 천붕이 잘 모르겠다. 그 다음에 스카이파이어가 속해 있다는 왕의 지팡이가 작중에서 한 번도 제대로 <laughs> 언급된 적이 없어서 자기가 지어낸 거라고 농담 삼아 폰의 지팡이라고도 부르기도 한다. 이 경우 100% 확률로 망상찐딱 밈도 같이 분다. 그렇다고 하네요. 일단 이거 왕의 지팡이가 굉장히 명방하는 유저 입장에서 좀 대형 떡밥 중 하나라고 보고 있는데 초반에 나오고 언급이 안 돼. <laughs> 스토리에서만 이제 그 캐릭터 스토리 보면은 언급이 되긴 하거든요.
저희 왕의 지팡이의 발목을 잡을 뿐입니다.
아니 그 왕의 지팡이가 뭔데?
인생.
근데 저게 정말 대사 짧게 나왔는데 은근 궁금해하는 사람들 많아요. 나중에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여튼간에 천하 혹은 불감자. 진짜 오픈 초창기에는 진짜 액은 애천이었었는데 어쩌다가 이프리트. 자, 이프리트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프풋은 뭐야? 이름 두 글자로 줄인 별명 이프풋은 실장석의 웃음소리 따온 것으로 이프리트 작전 실패 대사와 플레이어를 탓하고 비난한 대사라서 짜증을 느낀 유저들이 참피해 같은 년이다라는 의미로 해당 별명을 붙여줬다. 어이 뭐야 이게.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냥 이프라고 많이 하죠. 비주악스. 네, 넘어갈게요. 자, 에이야 파들라, 에이야, 에, 암미 고트, 게일염. 얘는 게일염이라고 많이 부르긴 했었어. 근데 저게 게임용 일러스트 염소라는 건 진짜 처음 알았네요. 다른 뜻이 아니었어? 근데 뭐 에이야라고 많이 부르고 암미 고트는 이제 일러스트레이터가 암미 센세라고 하는데 뭐 저런 별명 들어본 적은 없어. 게일염이란 별명 초기 출시 육성 캐릭터 스킨이 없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또 별명 많은 케오베, 캐짱, 캐장, 정박아는 뭐야? 엄청 작은 뇌, 캐준식. 본인 대사에서 직접 자신의 캐짱이라고 불려달라고 해서 아 그래? 캐장과 개장이야 뭐야? 특유의 진행 낮은 언행으로 케오베를 조롱할 때 정박아라고도 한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네 이거는. 같은 이유로 낮은 지능과 케오베 특유의 스킬 장명 방식을 합쳐서 엄청 작은 뇌를 놀릴 때 짤방이 돌아다닌 것으로 별명이 되었다. 캐준식은 스킨 때문에, 지금 쓰고 있는 제가 이 스킨이 모자 때문에 캐준식이라고 좀 부릅니다. 뭔데 뭐 캐짱이라고 많이 부르죠. 뭐 캐준식이나. 근데 잠깐만, 대사에서 저런 게 있다고?
言いにくかったらケイちゃんでいいよ。
그렇다고 하네요. 저 처음 알았네. 애당초 처음에 뽑고 난 다음에 뭐 들을 일이 없으니까. 자, 그 다음은 이제 뭐 패신저. 패신저 같은 거는 뭐 패싱저, 배신저, 뇌신, 패승객. 예? 자, 육성 광술사였던 모스티마를 뛰어넘는 굉장한 성능으로 가장 쓸모없는 육성 1등을 당당히 쟁취하면서 <laughs> 붙은 멸치. 어? 아, 그 정도였나? 비슷한 성능과 헤드헌팅에서 잊을만 하면 나와서 플레이어 트라우마를 자극하는 남해와 달리 패신저는 모스티마처럼 육성이라 뜨는 순간 이전에 쌓아뒀던 가챠 스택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나이트메어보다 더 큰 트라우마와 PTSD를 유발한다. 패신저 그때 붙은 별명이다. 뭐 근데 얘를 제일 많이 쓰는 일단 별명은 저거죠. 뇌신. 그러나 버프 및 모듈 추가로 여러 강화를 받아서 성능이 좋아지고 특히 통합 전량에서 이제 확장의 손, 자결의 손 유물 이거를 먹는 순간 압도적인 성능을 보이자 위 별명들은 더 이상 잘 쓰지 않게 되고 그 대신 뇌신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펜은 패신저를 한 글자로 줄인 것이다. 아, 이것도 모스티마의 그 모랑 그렇다고 하네요.
승객은 단순히 passenger를 직역한 별명이다. 뭐 내신이라고 많이 부르긴 한데 근데 요즘은 또 잘 안 써. 내신이라고 부르지만 안 쓰죠, 유물 떠도. 자, 그 다음 이제 C. 아, 얘도 좀 얘기가 많습니다. 석이, 석봉이, 더스크. 원래 본명이 더스크였어. 더스크였는데 이게 C로 나오면서 좀 그때 좀 불탔던 걸로 알거든요. 아니 이게 왜 이름이 C냐고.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C가 오히려 괜찮은 것 같기도 해. 더스크보다. 약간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다만. 뭐 여튼간에 석이는 이제 석은 시의 한자가 저녁 석이어서 불리게 된 별명이다. 보통은 친근하게 뭐 석이라고 부를 때가 많다. 더스크는 이제 원래 이름. 공식에서 시로 소개됨에 따라 영어 명칭 더스크는 별명이 되어버렸다. 뭐 석이 석봉이라고 좀 많이 부르죠. 더스크는 이제 잘 안 써. 그 다음에 이제 모스티마, 뭐 무슴티마, 유슴티마, 모 최강 광역술사, 모항. <laughs> 가슴이 없다라는 게 밈이 되어서 놀리기 위해 생긴 별명이다. 유슴티마는 2022년 중순쯤에 공개된 공식 굿즈 일러스트에서 가슴이 크게 나온 것에 대해서 당 일러스트와 팬 아트들에서 가슴이 크게 그려진 모스티마가 그렇다고 하네요. 이런 게 있었어? 공식 일러스트라고 합니다. 예, 보자. 모는 하도 구려서 언급조차 하기 싫다는 의미에서 <laughs> 시작이 됐으나 까임을 넘어서 애정이 되어버린 별명이다. 최강 광역술사는 당연히 반어법으로 쓰이는 별명으로 스플래시 캐스터. 그 직군 자체가 조금 그래서 이제 최강 광역술사라고 별명이 붙었다. 모항은 이제 최근에 모듈을 받고 떡상을 해서 모항이라고 불립니다. 뭐 여기서 많이 쓰는 거는 뭐 요즘은 모항 많이 쓰죠. 최강 광역술사는 요즘 잘 안 쓰지. 모항을 좀 많이 쓰고. 자, 다음 이제 카넬리안. 뭐 카넬, 언니 왁스, 누나 왁스, 카놀라유, 흑염소. 이제 아까 비즈왁스의 언니여서 요렇게 부릅니다. 카놀라유는 뭐 이거죠. 예, 이겁니다. 뭐 아무튼 요런 별명이 있다. 뭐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카넬이라고 부르거나 뭐 누나왁스라고 부르는 사람도 뭐 종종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다음은 이제 골든글로우, 핑댕이, 핑냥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좀 헷갈리긴 해. 그러니까 골글이라고도 부르긴 하거든. 골글, 골댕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고. 이건 좀 사람마다 좀 많이 나뉘기 때문에 아마 근데 대부분 골글 데려가지고 약간 좀 그런 식으로 해서 골든 글로우에서 골글, 그 다음에 뭐 핑댕인지 핑냥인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갠지 고양인지 구분이 안 가가지고 이제 저렇게 별명을 부르긴 합니다. 에베놀츠 같은 경우에 자, 흑건이라고 부르는데 중국 명칭을 그대로 읽은 것이라고 합니다. 예. 참고로 얘는 실제로 흑건이라고 많이 불러요. 에베놀츠라고 언급하진 잘 안 하지. 흑건 데려갑시다 뭐. 자, 그 다음 린. 그러니까 뭐 쥐 누나, 쥐순이, 쥐새끼. <laughs> 쥐순이는 쥐가 모티브인 자라크족이면서 예쁜 얼굴과 글래머한 몸매를 가져서 붙은 별명이다. 쥐새끼는 등님이 공식방송에서 사내적 무리에서 쥐새끼 같다고 욕하려고 하다가 당황해서, 아 맞아, 그때 언급을 했었던 것 같아. 공식 방송에서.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뭐 린 부를 때 쥐누나 쥐순이 뭐 쥐새끼라고 <laughs> 부르진 않지. 그냥 뭐 린이라고 하죠. 이름 부르기 참 힘들어. 리, 린, 링.
자, 이거는 뭐 <laughs> 오곡 해응 이거 오래야 이름이 부르기 어렵기도 하고 TV에서 보여준 미소와 특유의 새끼 등으로 인해서 오곡 해응이라는 천박한 <laughs> 별명이 붙었다. 이외에도 오곡옥이나 오곡 <laughs> 이건 안 할게요. <laughs> 현타가 좀 오네요. 예, 뭐 그렇다고 합니다. 예, 뭐 실제로 저거 많이 쓰긴 합니다. 자, 캐스터 별명들은 대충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오늘 캠 안 켜서 다행이다.